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성경통독 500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진행하는 하늘의 문이 활짝 열리는 성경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사기 5장 말씀을 읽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사기 5장. 이날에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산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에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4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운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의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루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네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루벤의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 그러하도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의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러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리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40년 동안 평안하였더라. 아멘. 사사기 5장 드보라의 개선가입니다. 4장에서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야빈과 싸움에서 승리하여 그 압자에서 벗어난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5장에서는 전쟁의 승리를 기념하면서 드보라가 전쟁의 상황을 자세히 설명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드보라는 이 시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2절에서 5절, 9절, 9절에서 11절, 13절, 31절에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2절, 9절, 14절, 15절, 18절에서는 전쟁에 승리할 수 있도록 헌신적인 목숨을 걸고 참여한 지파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16절 17절에는 전쟁을 방관한 지파에 대해서는 나태함을 비난합니다. 24절에서 27절 말씀은 전쟁에서 결정적인 영향을 할 수 있도록 수고한 업적을 찬양합니다. 드보라의 노래는 이스라엘이 암울하고 비참했던 사사시대에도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해서 활동하고 계셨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영적인 가치와 본질이 위기에 처해 있던 시대였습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공동체의 존립이 와해될 처지에 놓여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16절에서 17절에는 야빈과의 전쟁에서 여러 지파가 참여했지만 다른 지파들은 그 전쟁을 수수방관하면서 자기들의 이기적인 생업에만 열중하고 있었습니다. 우상숭배 고질적인 죄악이 만연돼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의 채찍이 사사들의 치리기간을 제외하고는 떠날 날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드보라의 노래가 드보라 이후에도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불렸더라면 타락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신앙을 일깨워주는 교육의 효과를 십분 발휘했을 것입니다. 왕이 없었던 사사시대에서 여호와만이 참 왕이시며 모든 압제자의 손에서 구원해 주실 왕이심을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드보라는 전쟁의 모든 과정을 설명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공의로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참으로 이스라엘의 압제자들을 치시기 위하여 강림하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사시대에는 왕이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친히 당신의 백성을 지도하시며 지키시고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시며 우리의 인생의 왕이십니다. 먼저 1절에서 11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찬양을 보겠습니다. 1절에서 7절은 출애굽 역사 이후에 미리암이 하나님을 찬양한 이후로부터 드보라의 찬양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위엄과 사랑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8절에서 11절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곤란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련한 처지와 이러한 곤경에서 구원해 주시는 여호와의 은총을 대조해서 기록한 부분입니다. 드보라는 그 이전의 역사 가운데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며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능력과 야빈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동일시하면서 변치 않으신 하나님의 속성을 노래했습니다. 사사시대에는 아브라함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이스라엘 역사와 단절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시대 영적, 경제적, 문화적, 정치적으로 암흑기를 걷고 있었다고 해도 과거에 역사 가운데 활동하신 하나님께서 사사시대에도 잠잠히 계셨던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사사시대에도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의 언약의 근거에서 이끌어진 구속사임이 분명합니다. 사사시대의 역사는 남은 역사와 관계된 특별한 구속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의 손에서 구원받아 약속의 땅 가나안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형식적으로는 안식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고 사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영원한 안식, 참된 안식을 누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히브리서 4장 8절에서 11절에 보면 영원한 진정한 안식은 아직 남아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사사시대의 구속사적인 성격은 오늘날 교회 시대와도 같습니다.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세상으로부터 구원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교회는 아직 진정한 안식, 영원한 안식을 누리고 있지를 못합니다. 오히려 악의 세력과 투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사탄의 권세를 이기셨고 그분의 재림 시에는 완전한 악의 세력을 진멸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드보라와 바락이 부른 승리의 노래는 시적인 특성이 담겨 있는 노래입니다. 시인의 신관이 들어 있습니다. 드보라와 바락의 찬양의 내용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12절에서 23절입니다. 전쟁에 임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압제자의 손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독립전쟁을 앞두고 각 지파들이 어떻게 반응했는가를 자세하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드보라는 전쟁에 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조적인 모습을 보면서 언약 공동체의 단결심이 결여되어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12, 14, 15, 18절에는 에브라임, 베냐민, 스불론, 잇사갈, 납달리 지파 등은 공동의 대적을 맞서서 피땀 흘리면서 싸웠습니다. 16절, 17절에 아셀, 루벤, 므낫세 지파는 자신들의 일상생활에만 만족하여 지극히 이기적인 생각을 가지고 형제들의 수고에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스불론 지파나 납달리 지파는 하솔왕 야빈의 압제로 인해 위치상 직접적으로 고통을 받고 있었기에 그 전쟁을 주도적으로 치러야 했음은 당연하지만, 그러나 아셀 지파는 가장 고통을 많이 겪은 납달리 지파와 인접해 있으면서도 수수방관하는 자세를 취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그 와중에 해상무역에 열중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체 의식이 매우 해이해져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입증해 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 안에서의 같은 이스라엘 공동체라면 지리상 문제를 초월해서 형제들의 고통을 도와주고 동참했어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24절에서 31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큰 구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24절과 27절 드보라는 시스라와의 전투에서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참여하지 않은 것을 언급한 후에 이어서 시스라를 말뚝에 박아 죽인 헤벨의 아내 야엘의 활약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28절에서 31절은 가상적으로 시스라의 어머니와 시녀들의 대화를 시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스라엘의 독립전쟁이 가정을 지키는 연약한 여인의 손에서 결정적인 승리로 장식된 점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들의 능력에 의해서 승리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에 의해서 승리하게 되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승리는 드보라가 바락에게 예언하였던 바가 성취된 것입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다. 시스라와의 어머니와 시녀의 대화를 가상해서 노래한 것은 시스라가 전투에 능한 자로서 이스라엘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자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패하게 하셨다는 것을 역설적으로 강조한 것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 전쟁에 몇몇 지파가 참여하지 않았으나 승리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수의 많고 적음, 강하고 약함과 관계없이 원하시면 언제든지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구원할 수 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전쟁으로 시스라를 이긴다는 것은 역부족이었습니다. 철병거 900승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상대가 되지 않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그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승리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지파에게는 부끄러움이 된 것입니다. 셋째, 우리도 마귀와 싸우고 있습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역사부터 시작하여 지금까지 자기 백성들에게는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지금 살아있다고 하는 것은 승리하였다는 증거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로마서 8장 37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